아멘. 여러분, 오늘 부활신앙을 통해서 어떻게 부활신앙이 돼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떻게 부활신앙으로 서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또 잘 알고 있지만 깨닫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금요일 날 온 인류의 죄를 한 몸에 짊어진 채, 그리고 많은 고발과 그리고 백성들의 소리가 이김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고 나서 여인들이 예수님을 쫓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을 쫓아 따라갈 때에 예수님의 시체를 어디다 두었는가 확인을 하고, 이제 그 다음은 토요일 안식일이기 때문에 각자 자기의 삶의 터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안식일이 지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가려고 향유를 준비를 했습니다. 시체에 뿌려서 이제 냄새도 나지 않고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런 이제 향유를 준비해서 갔습니다. 향유를 준비해서 갔을 때에 무덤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봐도 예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근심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봤으면 눈물을 흘리고 정말 안타까워하고, 야, 예수님이 여기 계시구나 라고 했을 텐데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근심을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들을 때는 아멘 하지만 곧 잊어버리고, 어떤 상황에 있어서 급한 일이 생기면 내 생각과 경험으로 신앙생활을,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내 생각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여인들이 가서 이 예수님이 없자 그들이 왜 근심을 했느냐? 그들은 예수님을 아무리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또 많은 기적도 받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믿는다고 했지만 예수님이 죽자 그 말씀을 다 잃어버리고 부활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근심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부활신앙을 가지면 근심이 사라집니다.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면 나의 못난 모습도 담대하게 됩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면 내가 가난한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자리에서 상황은 어떻든 부활을 시켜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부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에 성경에서 나오면 영원한 천국을 가지 못했고, 거지 나사로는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어렵게 살았지만 영원한 천국을 간 모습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 예수를 믿는 것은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예수를 믿었지만 예수님이 죽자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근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근심하고 있을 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두 가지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여인들이여, 어찌하여 근심하느냐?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라는 것을 한 가지를 전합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살아난 것은 알겠는데, 그러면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이 천사들이 전해줬고 오늘 찬송한 것처럼, 네, 두 번째에 전달한 내용이 뭐냐 하면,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예수님과 함께 죽기 전에 이야기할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날 거라는 말씀을 했는데 너희들이 그걸 잊었느냐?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라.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지 못할 때는 그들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기억하라 하니까, 아하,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살아난다고 하셨어. 그때에 그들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나니까 그들이 말씀을 기억해서 막 사도들한테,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가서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믿고 아무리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잘한다 하더라도 말씀을 기억하지 아니하면 부활신앙이 없습니다.
이들은 알고 있었지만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에 슬퍼하고 울었고 예수님은 죽은 걸로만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때에 7절에서 뭐라 하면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사람은 살아나셨느니라, 말씀을 기억하라. 8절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8절 시작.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자, 한번 5절 6절을 더 읽어보세요. 5절 6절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6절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났다. 첫 번째 소식이고, 두 번째 소식은 말씀을 기억하라. 너희들에게 과거에 한 말씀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기억했을 때 8절에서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12 사도와 모든 이들에게 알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부활신앙은 어떻게 생깁니까? 여러분들이, 이 여인들이 가서 무덤에 가서 예수님이 없으니까 부활신앙이 생겼습니까? 아니면은 예수님이 살아난 걸 보았기 때문에 부활신앙이 생겼습니까? 아닙니다. 부활신앙이 생긴 것은 예수님이 가르쳤던 말씀을 기억할 때 부활신앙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부활신앙이 생겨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을 기억하고 믿을 때 부활신앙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때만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과 같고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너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부활신앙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과 경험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소문을 듣고 절대적으로 부활신앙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아가서 아무리 예수님을 부활했다고 해도 그들은 비웃습니다. 야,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사냐? 새빨간 거짓말이다. 왜 그러냐? 그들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고 들어야만 기억하는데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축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분별하라, 마귀를 분별하라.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하지 아니하면 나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 금방 마귀에게 넘어가 버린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시고 기억하시고 성령에 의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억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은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이 기억날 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감동으로 쓰여졌으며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1.1획도 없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믿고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기억할 때만 부활신앙이 있는 거예요. 천사들이 뭐라고 했어요? 말씀을 기억하라. 아하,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내가 고난을 받고 사흘 죽은 지 죽고 나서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면 살아날 것이고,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이 말씀을 세 번이나 말씀을 했는데도 예수님이 막상 죽자 이들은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근심했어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얼마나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부활신앙을 갖는 것은요, 내가 말씀을 갖다가 기억하지 아니하면 흔들리는 거예요. 부활신앙이 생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부활을 봤습니까? 부활을 경험했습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뭡니까? 꿈속에서라도 봤습니까? 물론 볼 수도 있어요, 꿈속에서. 그런다고 부활신앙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부활신앙은 오직 말씀을 기억할 때만 부활신앙이 생긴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여인들이 말씀을 기억하라. 천사가 성령을 통하여 와서 이야기했을 때 기억하니까 그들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 당시에 여성들은요, 여성들의 말은 법적으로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줬어요. 법적으로 여성들의 말은 듣지를 않을 때예요.
이 사회가 그때, 그 사회가 그때 그런 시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말하는 것을 누구도 듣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말씀에 의하여 기억을 하고 전하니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주던 해주던 상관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부활의 소식을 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우리가 남들이 부활에 대한 것을 비웃던 비난을 하던 하나님 안에서 믿지 않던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서 세상을 바라보던 간에 우리는 담대하게 성경 말씀에 의하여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제가 제 힘으로 여기에서 설교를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먹히지를 않습니다. 거기에는 능력이 없어요. 죽은 말씀이에요. 그러나 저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선포하기 때문에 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들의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변화시킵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들이 듣고 말씀대로 믿으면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여러분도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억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말씀을 기억하지 않는 자는 어려움이 올 때 내 생각과 경험으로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말씀을 기억하지 아니하면 맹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은 빛인 줄 믿습니다. 말씀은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빛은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디로 갈지 모르고 우왕좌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인 빛이 들어오면 내가 갈 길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며 그 안에서 내가 미래를 꿈을 꾸며 미래를 설계하며 하나님 안에서 그 길을 달려갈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빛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그래요. 이 말씀을 갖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갖고 따라 살다 보면 내가 우왕좌왕하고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말씀을 읽고 말씀에 취하고 그러면 그 말씀에서 길이 열려요. 나는 그 길 열린 걸 가지고 여러분에게 선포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 반드시 어떤 성도에게서 그 말씀을 듣고 기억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습니다. 가난한 자가 부하게 됩니다. 안 되는 일이 되어집니다. 능력이 있어집니다. 귀신을 쫓아냅니다. 지혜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할 때. 저는 어떤 때는 말씀 한 구절 딱 붙잡으면 하루 종일도 그거 갖고 씨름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내 마음에 새겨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성도들의 이름도 잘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마음에 새겨지기 시작하면 그 말씀이 기억나서 나를 인도하기 시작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홍해바다를 가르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며 죽은 자를 살리며 병든 자를 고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믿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살아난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은 지 사흘 있다가 살아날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다 잊어버렸으니까 여러분, 무덤에 향유를 가지고 가서 근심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기억하지 않는 자는 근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근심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자들이 어떻게 행동했나요? 사도들을 보세요. 지금 여기 보니까 여자들이 10절에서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과 야고보 모친 마리아가 그들에게, 다른 여자들이 그걸 사도들에게 알렸어요. 예수님이 살아났습니다. 힘있게 전했지요. 왜? 말씀을 기억했으니까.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말씀한 것을 알고 전하니까 힘있게 전했어요. 그런데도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사람들의 행동이 사도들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사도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가. 11절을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허탄한 것은 뭐예요? 거짓말로 믿지 아니하였더라. 가짜뉴스다. 어찌하여 살아날 수가 있느냐? 허탄하여 말하는 것마다 거짓말로 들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하나님 예수님이 살아났습니다 그러면 믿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믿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돼 있거든요. 믿지 아니하나. 사도들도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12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자 하나님의 말씀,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많은 고난을 받고 사흘 만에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중간중간이 중요할 때마다 이야기를 했지만은 말씀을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는 이미 다 도망가 버리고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기억한 자가 세계에서 최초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이 여인들이 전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는 자가 주의 안에서 주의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 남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니까 살아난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내 생각과 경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니까, 성경을 읽었으니까, 성경에서 우리는 수없이 말씀을 하고 그것을 여러분에게 설교를 했으니까 듣고 말씀을 기억하여 부활신앙을 가질 때는 그 부활신앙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뒤돌아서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부활 소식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신앙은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기억할 때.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이 사역을 하려고 시작을 할 때 40일을 금식기도 했어요. 마귀가 와서 넘겨트려요. 돌들로 떡을 먹어봐라. 예수님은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니라. 아멘. 말씀을 기억할 때 마귀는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라. 여러분, 욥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십니까? 욥도 마귀가 와서 흔듭니다. 그때 그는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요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말씀을 기억할 때 욥은 다시 회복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빛을 삼고 그 빛으로 여러분의 어두움을 비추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길이에요. 말씀을 기억할 때만 우리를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길이신 예수님, 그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영원한 천국에 갈 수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부활신앙을 갖는 것은 여러분들의 어떤 추리로, 여러분들의 어떤 체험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과학적인 근거로, 여러분들의 어떤 부활신앙에 막연한 다른 사람들의 더럼으로 부활신앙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부활신앙은 반드시 말씀을 기억할 때만 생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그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기억할 때 여러분의 삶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부활신앙을 이 여인들과 같이 전할 때 여러분들의 가정이 부흥될 줄 믿습니다. 번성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부활신앙을 이 여인들과 같이 증거할 때 우리 교회가 부흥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신앙을 말씀을 기억하여 증거할 때 1000명의 예배자가 생겨날 줄 믿습니다. 이 빈자리가 채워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전도할 때 우리 교회가 1000명의 예배자로 가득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부흥의 역사는 말씀을 기억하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들이 말씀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봐요. 8절. 그들이, 여인이에요. 시작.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가서 전했다는 거예요. 9절 시작.
무덤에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아멘입니까? 말씀을 기억했다. 부활신앙은 어떨 때 생긴다고요? 하나님의 성경을 기억할 때. 이 성경 말씀은 오차가 없어요. 성경대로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예수님은 성경대로 고난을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은 성경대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기억할 때 내가 부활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고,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살아나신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그분께 영광을 돌립시다. 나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말씀을 통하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을 부활의 신앙으로 이끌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옆에다가 한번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말씀을 기억합시다. 전하면 마귀가 떠나갑니다. 전하면 부흥됩니다. 전하면 건강하게 됩니다. 전하면 가난이 물러갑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